김수코치의 노답야구 김수코치입니다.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한테 내가 타율이 낮다라고 해서 신청을 받겠다라고 했는데 거의 레전드급이 오셨어요. 타율이 메일이 왔는데 어우, 예, 엄, 어마어마한 타율. 또 타수는 제가 몇 번 치냐고 한번 여쭤봤는데 공포의 칠, 팔, 구 번, 클린업 트리오 일, 이, 삼 번, 삼, 사, 오 번도 아닌 칠, 팔, 구 번을 치신다고. 예. 일단은 뭐 사회인야구의 끝은 홈런인데 홈런보다 일단 안타를 쳐야 홈런을 치거든요. 홈런 하나로 끝낼 수도 있지만 타율 올리기가 더 쉬울 것 같아요, 홈런보다. 일단은 오늘 레슨 목적은 타율을 일단 좀 끌어올릴 수 있게, 안타를 좀 칠 수 있게끔 어 이제 레슨으로 진행하면서 뭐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비교해 가면서 레슨을 일단 진행하실 거고요.
예.
네. 네, 저희가 매번 협찬을 받아오는 큰 건 아니에요. 그래도 이렇게 출연자분들께 이렇게 협찬을 항상 해주시는 저희 협찬사 해피스포츠. 아무튼 해피스포츠에서 저희가 매번 출연자분들께 이렇게 조그마한 선물을 하나씩 협찬을 해주시니까 다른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많이 신청해주셔서 뭐 얼마 안 하지만 그래도 하나씩 얻어가시면서 레슨도 좀 받을 수 있게끔, 네, 이건 네, 오늘 레슨 때 쓰시면서 하시겠습니다.
어, 예.
노답야구.
쳐보세요. 편하게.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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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방망이가 시합 때 안 맞는 게 물론 스윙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처음에 이러다 움찔하고 안 올린 이유가 뭐냐면 어쨌든 상대방하고의 타이밍을 맞추셔야 되는데 그 타이밍이 틀려서 제가 안 올린 거예요. 늦었잖아요. 그쵸? 한번 다시 쳐보세요. 자, 이러면 또 거죠. 서 있는 자세를 바꾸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예.
아니요. 준비. 그럼 다시 준비. 일단 요 팔 위치를 저는 낮게 두고 있는 거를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어.
위에다 두고, 좀 위에다 주는데, 자, 그대로 한번 서 있으면은 안 힘드세요? 이거 계속 서 있으라면 못 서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서 있으면 이렇게 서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냥 준비를 하면 되는데 뭔가 다리도 벌리고 뭔가 힘을 쓸 것처럼 미리 준비를 하고 있다? 저는 이거부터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물론 선수들이 레슨을 하고 방망이 저도 배울 때, 자, 오른발이 이게 일자면, 이게 일자면 옛날에는 방망이를 빨리 돌리기 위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라고도 이렇게 배운 적 있으세요?
예. 예. 그래서
네. 자, 근데 이 부분은요, 스윙 스피드가 되는 사람들 한해 그게 모든 게 다 되고 내가 진짜 막 육 할 칠 할 치고 홈런 이십 개 삼십 개 때렸을 때 내가 좀 더 power hitter가 되기 위해서 뭔가 막 이런 건 상관이 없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본, 일단 기본기, 기본기만 배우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만큼 쓰시고 이렇게 방망이 잡는 거를 되게 어렵게 생각을 해요.
알겠습니다.
이게 되게 어려워요. 이렇게 돼 있으면 뭘로 쳐야 되냐? 오른손으로만 쳐야 돼. 근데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으면 어쨌든 간 이 손목을 돌리면서 쳐야 돼. 그러면 손목을 돌린다는 건 어쨌든 간 왼손, 오른손. 손목 돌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 손목을 안 돌리고 방망이에 칠 수는 없어요. 그렇게 잡아서 일단 한번 칠 건데, 자, 일단은 그냥 가만히 서 계세요. 네, 준비. 방망이 여기 탁, 방망이 헤드 세워놔도 돼. 그리고 이 부분도 이렇게 있으면 이쪽에 힘이 들어가지만, 자, 이러면 바로 어깨에 힘이 빠진다. 다시 안으로 넣어봐요.
오.
그죠? 힘을 빼야 힘을 쓸 수가 있어요. 무조건 어느 동작이든. 자, 그 상태에서 그냥 다리 안 움직이고 손으로만 쳐볼게요. 이렇게, 어, 어, 자, 그냥 이따가 그냥 쳐봐. 그냥 쳐봐. 그렇지. 다시 힘 빼고 그냥 쳐봐. 쳐. 네. hitting point가 얘는 뒤, 얘는 자, 어, 이게 좀 앞이네. 그러니까 이 차이점이 뭐냐면, 저는 이 왼팔의 중요성을 되게 좀 강조하는 스타일이에요. 자, 늦으면 왼팔이 구부러져. 근데 앞에서 맞으려면 왼팔이 펴져야 돼. 그렇죠? 이걸로 치는 거예요. 이걸로. 왼팔이 펴져서 앞에서 hitting point 형성이 돼야 그 다음에 손목을 쓰는 거지. 이렇게 되면 손목 쓰기 전에 오른손을 갖다 엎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이제 요거부터 하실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준비. 네, 편하게. 오케이. 툭 쳐. 그렇지. 그래야 공을 강하게 친단 말이에요. 치고 멈춰 있을게요. 스톱! 그대로 계세요. 자, 그러면 공을 쳤으면 당연히 손목은 돌아 있어야 돼요. 준비. 하나, 둘, 오케이. 다시 준비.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도 뭔가 먼 것도 아니에요. 좁지만 말라는 거지 살짝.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Good. 스톱. 오케이. 스톱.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오케이. 자, 여기는 일단 그렇게 간다 치고, 여기가 문제예요, 이제. 아까 제가 스윙할 때는 뒷발이 이렇게 돼 있었어요.
어.
근데 지금은 들어져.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대로 계시고요. 그러니까 지금 몸이 나오는 타입이다 보니까 조금 몸이 뒤에 있다 생각해도 돼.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저번 댓글 리뷰 때인가 하체를 얘기하면서 바깥쪽 허벅지를 힘을 주고 돌린다는 느낌이 드는데, 지금 그렇게 서 있으면 이 뒤에 힘이 들어가. 자, 이걸 구부려봐요. 자, 그럼 여기에 힘이 저장이 된다고. 근데 펴봐요. 그럼 종아리에 힘이 들어가.
어.
그렇죠? 여기에 힘을 줄 수 있게끔 타격을 잡고 하셔야 돼요. 준비. 앞무릎은 구부러지면 안 돼요. 스톱! 스톱! 아니요, 이거 끌고 나오면 안 돼요. 그게 스톱! 그대로 있어.
다시. 자, 죄송한데 신발을 벗, 벗으실게요. 오른발만. 준비. 하나, 둘, 스톱! 자, 그럼 발가락 아파요. 아니, 그냥 제자리에서 요 회전만 하면 돼. 그렇지. 응. 준비. 하나, 둘, 스톱! 끌고 나오면서 찍는데 웬만하면 제자리에서. 그 끌고 나오면서 접는 것도 나중 스킬이에요. 그거는. 하나, 둘, 스톱! 다시. 멈춰. 스톱! 둘, 스톱! 오케이. Good. 자, 이거는 어쨌든 조금씩 움직이긴 하는데 그렇게만 만들 수 있으면 그냥 내비둘게요. 그러면은 다리 이렇게 모아. 자, 그 다음 여기 딱 쓸게요. 그 다음 여기서 나가봐. 스톱. 그때 팔이 뒤로 가야 돼. 네. 테이크백이라는 게. 다시 준비. 당겨봐. 스톱. 오케이. 다시 준비. 나가. 오케이. 준비. 또 해보세요. 오케이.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에 칠 거예요. 준비. Go. 하나, 둘, 셋, 넷. 준비. 요 타이밍. 준비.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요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자, go. 하나, 둘, 셋, 스톱! 저 지금은 됐네요. 뒷발. 갑자기. 그죠? 다시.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그래야 강하게 공을 때릴 거 아니에요. 근데 회원님 원래대로 한번 쳐보실까요? 처음 치던 대로. 자, 이러면 또 늦는 거야. 확실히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스윙이 문제도 있지만 그 다리가 움직이면서 타이밍을 맞추는 자체가 틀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무리 폼이 안 좋고요, 스윙을 못 돌려도요, 이 타이밍만 맞추고 공만 갖다 맞출 수 있으면은 일 할은 쳐요. <laughs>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다 마찬가지지만 하체 쪽 고치는 부분이 되게 예민해요. 예민하고 어려울 수 있어요. 하체가 중요한 건 맞아요. 근데 하체를 버릴 땐 버려야 돼요. 왜? 손이 정확한 역할을 못 해주면 하체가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체 다리 돌리고 하체 끌고 나가고 이런 거는 나중에 내가 좀 정확히 공을 칠 수 있고 어, 좀 더 힘있게 치고 싶어 라고 할 때 하체 쪽으로 좀 많이 연습, 연습을 하시는 게 좋고, 그 전엔 이 상체, 상체에 집중을 좀 많이 하셔서 연습하는 게 빨리 늘어요. 배우기도 쉽고. 하나, 둘, 셋. 오케이, 괜찮아요. 힘 빼고, 그 힘 빼고 움직여야 돼. 디딜 때 뭔가 빡! 이런 느낌 아니고요. 그냥 자, 차라리 이렇게 한번 서보실까요? 아니, 반대. 네, 했죠? 이렇게 움직여봐요. 하나, 둘, 셋. 자, 그 중심들을 가지고 다녀야 돼요. 정확히. 다시 준비. 어, 하나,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게 해서 hitting point가 앞이 돼야 되는데 지금 요 동작 같은 경우는 저야 뭐 오른발로 이 지탱하는 힘을 어릴 때부터 연습을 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이 이게 어렵다 그러면 이제 공을 밟을 건데 공으로 하나, 둘, 셋. 내 발바닥으로 마사지하는 느낌 요렇게 살짝. 그러면 하나, 둘, 셋, 넷에 쳐보는 거야. 하나, 둘, 셋, 스톱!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셋. 그렇지. 다시. 이건 뭐지? 큰 거. 발, 그 찌그러져도 밟으면 안 돼요. 살짝, 어, 그렇지. 바람 소리 싹 나네. 준비, go. 하나, 둘, 셋. 그렇지. 오케이. Good. 다시. 하나, 둘, 셋. 봐봐. 왼발이 못 움직이면 빵빵이 못 친단 말이에요. 자, 준비. 거기서 이제 왼발 나가면서 쳐보면 돼요. 준비. 하나, 둘. 그래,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끝났는데? 다 했는데, 이제?